안녕하세요. 우리 수업번호 14이고요. 대표값과 산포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배울 건 대표값인데 그 전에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했던 줄기와 잎 혹시 기억나나요? 요렇게 생긴 표였죠. 그래서 이걸 읽는 방법은 일단 줄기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의 자리를 뜻하게 되겠죠. 그래서 1, 0 이렇게 써 있으면 10, 11, 12 이런 자료들을 일일이 쭉 나열하는 것보다 이렇게 0, 3 이렇게 되어 있으면 3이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자료들은 3, 5, 6, 6, 8, 10, 11, 12 따다다다닥 해서 제일 큰 수가 32까지 이렇게 나열해 놓은 요거를 줄기와 잎이라고 했어요. 잎이 가장 많은 줄기를 말하시오 하면 자료가 가장 많은 이거 줄기를 말하라고 했으니까 1이라고 말을 해야 되고, 통학시간이 10번째로 긴 학생을 말하라 했으니까 제일 뒤부터 10번째 세야겠죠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 바로 얘예요. 그럼 2라고 대답해요? 아닙니다. 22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. 오늘 배우는 게 바로 대표값이에요. 그러니까 어떤 값을 대표하는 걸 말하자는 얘긴데 우리 이미 대표값 중에 하나 알고 있는 거 있었어. 뭐였지? 평균, 그치? 보통 뭐 너희가 점수를 얘기할 때 평균 점수 막 이렇게 하면서 너희 시험 점수도 얘기했잖아. 근데 평균보다는 조금 다른 게 더 의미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배우는 내용 중에 하나가 중앙값입니다. 예를 들어 지금 준비학습 교실 와서 한번 해보면 이거 출동시간 평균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? 출동시간들 다 더해서 개수가 몇 개? 7개, 7로 나누면 되겠죠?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물어봤냐면 작은 값부터 크기 키순을 쭉 나열해 보래요. 그럼 제일 작은 3부터 시작해서 3, 4, 5, 6, 7, 아니다, 5, 6, 6, 7 하고 마지막에 25 해야 되잖아. 근데 여기 평균을 한번 구해봤더니 솔직히 말하면 이 25를 제외한 나머지 값들은 다 거기서 고만고만해. 그치? 그래서 우리는 평균으로 얘기하기에는 현장 출동 시간이 평균으로 얘기했을 때 이때 딱 한 번 너무 오래 걸렸는데 억울하잖아. 소방서 입장에서. 그치? 그래서 이럴 때는 평균보다는 다른 거를 대표값으로 말을 하고 싶어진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오늘 처음으로 배운 이 대표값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이 자료의 전체적인 특징을 대표적으로 하나의 수로 딱 나타낸 값이야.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대부분 평균을 가지고 얘기를 했어. 근데 지금 소방대원의 현장 출동 시간을 구해봤더니 8분이 나왔는데 이 자료들을 각각 봤을 때 사실은 25를 제외한 나머지 값들은 8보다 훨씬 작은 값부터 아예 다 작잖아. 그래서 평균 이상인 경우가 딱 한 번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아, 이럴 때는 솔직히 평균을 쓰는 건 조금 이 자료 전체의 특징을 나타내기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. 그래서 어떤 경우에 평균을 쓰는 게 조금 별로냐면 평균은 이렇게 극단적인 값, 25 같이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, 그러니까 매우 크거나 매우 작은 값이 있으면 평균이 딱 지정이 돼. 그래서 우리 반 평균을 얘기할 때도 우리 반에서 정말 공부를 아예 안 하네, 아니면 0점 처리가 되네, 한 명만 있어도 우리 반의 평균이 뚝 떨어져 버리잖아. 그럴 때는 사실 평균을 얘기하면 안 되겠다 이거지. 그래서 우리가 오늘 새로 배우는 건데, 오늘 배우는 건 중앙값이에요. 그러니까 자료를 변량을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쭉 나열을 했을 때 그때 한 가운데 있는 값, 이거를 중앙값이라고 얘기를 하거든. 그러니까 소방대원의 출동 시간도 평균으로 구할 것이 아니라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 뭐야? 크기 순으로 나열. 크기 순으로 나열을 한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 세 개 세 개 빼서 딱 가운데 있는 얘가 6분. 이게 오히려 자료를 잘 나타내는 값이 됐지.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는 중앙값, 가운데 있는 중앙값을 대표값으로 선정을 한 거죠. 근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자료가 얘들아 몇 개야 지금? 홀수개지. 홀수개일 때는 가운데 딱 정확한 값이 나오거든. 근데 만약 자료가 짝수개, 만 8개 같이 짝수개면 어떡하지? 라고 생각이 들잖아. 그걸 한번 해볼까? 선생님이 예제 한번 볼게요. 지금 이거 자료 일단 크기 순으로 나열되어 있는지 먼저 보세요. 안 돼 있죠? 그럼 크기 순으로 먼저 나열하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. 크기 순으로 나열을 한 다음에 가운데 있는 얘가 바로 중앙값이야. 그럼 얘도 크기 순으로 나열하는 것부터 해야 되지? 크기 순으로 나열하고, 나열할 때 이렇게 하나씩 지우면서 하세요. 까먹지 않게. 여기 봐. 까먹으면 여기 중간에 이제 6, 7 이렇게 써야겠지? 이렇게 했을 때는 얘들아 중앙값을 구할 때 지금 얘는 짝수개야. 그래서 뒤에부터 앞에부터 이렇게 하나씩 똑같이 없앴을 때 얘가 둘이 동시에 남는단 말이야. 그치? 이럴 때는 7 또는 8이요 라고 대답하지 않고 요 두 개의 평균을 구해서 걔를 중앙값이라고 얘기합니다. 알겠죠? 그러니까 홀수개일 때는 가운데 있는 게 맞고 짝수개일 때는 이 가운데 있는 두 값의 평균을 구하면 돼요. 됐고요. 이거 집에 일어나 학교 와서 풀어보고, 두 번째로 나오는 말이 최빈값인데 뭔가 최대로 빈도수가 높은 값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떤 신발 가게에서 축구화를 팔기 시작했어. 손님들이 바로바로 신어볼 수 있게 좀 많이 팔리는 거를 미리 전시를 해놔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. 이럴 때 평균을 구해야 돼? 아니야. 이럴 때는 가장 많이 팔린 걸 구해야 돼. 그러니까 빈도수가 많은 것. 270을 가장 많이 사람들이 판매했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웬만하면 전시할 때 270을 갖다 놓는 게 좋다는 얘기지. 그래서 최빈값은 뭐냐? 자료에서 가장 많이 나타난 값을 최빈값이라고 합니다.
그럼 최빈값을 20이라고 하면 되나요? 아니에요. 272, 20번 나왔다고 하는 거잖아. 그럼 최빈값은 270입니다. 그럼 저기도 자료를 쭉 봤을 때 여기 보니까 최빈값 제일 많이 나온 게 뭐예요? 3이죠. 근데 여기 지금 봐봐. 4가 3번, 5가 3번 나왔잖아. 그래서 최빈값은 4, 5 둘 다 말해줘도 됩니다. 즉, 2개 이상이어도 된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만약 여기서 우리 25명이 태어난 달을 물어봤는데 최빈값 물어봤으면 가장 많이 나온 달을 말하면 되겠지? 그래서 여기 문제 이렇게 쭉 풀어서 우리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고생했어요.